어항 속에 갇힌 고기들보다 어쩌면 내가 좀 더 멍청할지 몰라. 너가 먹이처럼 던진 문자 몇 통과 너의 부재중 전화는 나 헷갈리게 하지. 너의 미모와 옷 입는 스타일로 미뤄보았을 때 너의 어장의 크기는 수족관의 스케일. 단지 너 하나 때문에 경쟁은 무척 험하고도 아득해. I wanna be your boyfriend, I wanna be 생선. 허나 너에게 늘 누군가가 옆에 있어. 이럴 때일수록 내 이미지를 위해선 그저 so cool한 척하는 게 최선 임을 알기에 I say have a good time. 그날 밤 업데이트된 너의 페북의 담벼락엔 여전히 물고기들이 학학. 당연히 나도 그중 하나. I'm rolling in the deep inside of you. 너의 어장은 너무 캄캄해. 손에 꼽을 정도로 아주 가끔씩 엉뚱한 시간에 넌 내가 어딘지 묻지. 어디긴 네 마음이지라는 본심을 속이며 차분하게 말했지. 지금 집 심상치 않은 징조, 심장은 보다 신속. 혹시 모를 그 만남이 꿈처럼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지금 너의 위치가 어디든 Let's bring it on girl. 통장 잔고는 가까스로 위기 모면 입으로 또 이미 정해서 목걸이는 chrome heart. But you say 그런 거 아니고 please don't call me no more. Oh no.